Cold hands and sore feet, you've been walking for.
아, 그 초록색 뚜껑이.
비 오는데 춥겠다.
울 수는 없었을 몇 번을 주물대다 울고 말아. 너도 가끔은 날 떠올리는지 이상하다. 작아진 날 마주하며도 멀리와 함께 결국 이럴 수는 없었을 잡고 걸을 때 이 발걸음은 이렇게도 스며들어.
사랑이 너무 예뻐.
I was walking on dancing, people pass me by slowly. And the way
배차 완료되었습니다.
아, 진짜?
네. 너무 더워요.
아, 진짜?
응. 오빠 이거 하나 먹어.
롤케이크 좋은 것 같은데.
맛있다. 풀은 진짜 처음 먹어봐, 살면서. 그냥 포도주스인데, 포도주스? 근데 그 입에 털어넣는 그런 유산균보다 훨씬 맛있다.
아, 그건 말됨.
귀여워. 맛있니? 다음엔 한 번만 가까이 와줄래? 내 손으로 이렇게 주고 싶다고. 깜디야. 언젠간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좀 특별한 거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. 그게 뭐냐면 짠! 행복 나눔 마스크라고 해서 마스크를 한 박스 구매하면 한 박스가 더 기부되는 형식의 마스크예요. 회사 이름이 아니고 구매한 당사자, 구매한 소비자 이름으로 기부가 된대요. 일단은 이게 국내에서 생산이 됐고 이 원단 자체도 국내산이라고 하거든요. 식약처 허가는 당연히 받은 마스크고, 사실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기부를 한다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. 좋은 일을 하고 싶어도 뭔가 절차도 복잡할 것 같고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근데 내가 필요한 마스크도 구매를 하면서 내가 구매를 했을 때 마스크가 또 필요한 누군가에게 기부가 된다는 건 진짜 의미 있는 일 같아요. 이 마스크를 구매할 때 기부되는 곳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고요. 그 기부금 영수증으로 추후에 연말정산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사이트에 처음 접속하시는 분들은 그 기부금 영수증 발급받는 게 어디서 뭐 어떻게 클릭해야지 되는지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방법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. 저도 이 취지가 되게 좋은 것 같아서 두 박스 더 샀거든요. 그래서 혹시 마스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경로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되게 의미 있는 일이 될 것 같아요.
얘 더 약간 보이게.
아, 얘도 약간 보이게?
어. 네가 여기서 뭐 하는지 <laughs> 여기만 나오잖아.
아. <laughs> 아니 근데 여기 올려버리면 나 주문 받을 때는 그때그때마다 카메라를 이렇게 짠짠짠 해야 되는 거야?
주문 받을 때?
어. 그냥 이거 있는 상태로 주문 받아? <laughs> 저 그거네.
뭐 어때?
에이. 또 일로 와서 이거 탬핑을 해야 된다는 거지? 여러분 어때요? 옆각? 괜찮아요? 나만 이상한가? 근데 이게 최선의 선택인 것 같긴 해요. 어떡하지? 오! 오, 여기 괜찮다. 오! 어때요? 아니야. 여기 괜찮죠? 이렇게 따, 따, 따.
안 나갈 거 아니야.
와!
진짜 제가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, 제가 계속 혼자서 일하면서 메뉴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그랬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렇게 먹으면서 말하면 안 되는데. 여기 바닐라빈 박혀있는 거 보이세요? 제가 저희 디저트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오픈할 때부터. 제 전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혼자서 디저트 종류를 엄청 다양하게 했었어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몸도 너무 힘들고 이렇게 너무 밤 막 맨날 2시, 3시 이렇게 끝나니까 진짜 내가 이렇게 하다가는 정말 죽겠다 싶어가지고 저희 매장 하면 사실 그냥 딱히 떠오르는 디저트 아니면 로어파 하면 딱 떠오르는 뭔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만이 할 수 있는, 저만이 가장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컵케이크 전문점으로 하기로 땅땅땅 했습니다. 오늘 4월 1일인데 다른 케이크 구운 과자 다 없애고 컵케이크, 쿠키, 그릭 요거트, 크로플 이렇게 딱 네 가지만 하거든요. 오늘 컵케이크를 선보인 첫날이라 그런지 많이 안 나갔네요. 많이 안 나가서 제가 다 먹고 있어요. 저희 진짜 바닐라빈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맛있어. 맛있는 디저트는 준비됐으니 소문만 나면 되겠다. 소문은 누가 내주나요? <laughs> 소문은 어떻게 나는 거지? 아, 너무 맛있는데? 디저트 보여드릴까요? 짠! 짜잔! 제가 아까 방금 먹은 게 이 바닐라 쇼트고, 이거는 커스터드 크림, 쑥절미, 오레오, 더블 말차, 라즈베리 크림치즈, 블루베리 크림치즈, 레몬 크림치즈. 진짜 맛있어요. 제가 만들었지만 <laughs> 진짜 맛있어요. 이제 소문만 나면 되겠다, 진짜. 여러분, 이제 좀 진짜 카페 같지 않나요? 쇼케이스를 이 앞으로 가지고 오려고 진짜 찐막입니다. 이제 더 이상의 변경은 없다.
꽃 폈어요. 대박. 저기도 이쁘다. 안녕하세요.